안녕하십니까? 인공지능이 그림을 그려주는 세상에 와 있죠? 얼마 전에 에이아이에게 반고흐의 그림을 학습시키고 임의의 이미지를 줬을 때 반고흐의 그림풍으로 만들어냈다라는 기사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러한 맥락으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Deep Dream Generator 사이트입니다. Deep Dream Generator 사이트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인공지능에게 학습할 이미지를 던져준 다음 자신이 학습했던 이미지의 느낌대로 재창조하고 싶은 이미지를 던져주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그런 느낌의 이미지로 재창조해주는 사이트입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특히 상단에서의 sign up을 통한 이 로그인 하시고 들어오시면 상단에 이 generate 눌러주면 예, 세 가지의 스타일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Deep Style, Thin Style, 그 다음에 Deep Dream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Deep Style은 본인이 학습시킬 이미지나 타인이 많이 쓰고 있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재창조하는 스타일이고요. 두 번째의 이 Thin Style은 디폴트로 설정된 학습 스타일을 적용하여 재창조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의 Deep Dream은 이 포토샵 필터를 사용하여 편집하는 수준의 재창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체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첫 번째에 본인이 학습시킬 이미지나 타인이 많이 쓰고 있는 이미지를 선택하여 재창조하는 이 Deep Style을 많이 사용하겠죠. 자, Deep Style로 한번 인공지능에 의존한 그림을 한번 재창조 한번 해볼까요? 상단에 이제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에 Generate 눌러주면 자, 세 가지 스타일에서 Deep Style 선택했고요. 여기에 이제 상단에 Upload Image 되어 있죠. 인공지능에게 학습시킬 이미지를 선택해 주라 라고 하는 거. 이렇게 자신의 이미지를 업로드 할 수도 있지만 또는 이제 인기 있는 스타일 등으로 또는 선택해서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자, Upload Image 해서 제, 저의 어, 사진을 하나 한번 올려볼까요? 예, 아이콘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진의 이미지를 선택하고요.
그리고 하단에 여기에 이제 이 Generate 눌러주면 되는데, 첫 번째에 여기에 이 자신만 볼 것인지 아니면 공개할 것인지 선택하면 되겠죠. 자신만 볼 것인지 공개할 것인지 선택하고요. 여기에 세팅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의 이미지의 사이즈나 깊이 등을 자신의 속성에 맞게 또는 회원 등급에 따라 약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해 주시고요. 자신이 남에게 공개할 거냐 자신만 볼 거냐 선택하시고 밑에 Generate 눌러만 주면 간단하게 이제 인공지능이 자신이 던져준 이미지를 바탕으로 새롭게 재창조하는 거, 사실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그림에 사실 소질이 너무 없습니다. 그러나 가지고 있는 자신의 이미지를 인공지능에 의존해서 다시 한번 재창조해 보는 이러한 부분은 또 다른 재미와 또 다른 신기함과 또 다른 무한한 상상력을 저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재미있지 않나요? 이제 인공지능의 세상, 과연 우리는 인공지능과의 삶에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될까요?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몇 가지 샘플을 열어보면, 자, 여러 가지가 지금 나와 있죠. 재미삼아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자꾸 이렇게 인공지능에 의존한 자신의 어, 이미지를 재창조해 보는 것, 이런 부분도 사실 무한한 상상력의 하나의 어, 기폭제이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